이렇게 변형을 해도 할 수가 없어 임마! 뭐 마치 뭐 이렇게. 근데 잠깐만, 이거 원곡 그 여기 미디어 뮤직 아니고 그 노래방 갔을 때인 것 같은데? 노래방 버전 같은데 원곡이? 비율이 좋긴 하지. 얼굴이 작아서. 그치? 너 지금 뭐하니? 어? 아, 얘는 특이돼서 그러고 지금 뭐하고 자빠지고 있어 지금? 어? 미쳤나봐 그냥. 어? 지금 뭐하냐 지금? 어? 원하는 얼굴, 네 얼굴, 내 얼굴. 이거 뭐 애들이 만드니 이거? 이게 뭐니 이게? 어? 어. 자, 내 얼굴은 완벽하기 때문에 이걸 고를게. 아이, 뭔 지역 감정을 유발하는, 어? 어. 아, 이거 아무리 19세지만 이게 뭐야 이게. 아이, 잠깐만, 이거 너무 자, 지금 자, 용아, 자, 가려. 자, 이제 용아 너무 그래가 너무 저기 대놓고 이래. 너무 대놓고 이러면 안 돼. 넘어가.
무슨, 아 진짜 죄송한데 아우 참견 좀 하지 마세요. 아 진짜 짜증나. 아니 방송을 해야 되는데 나는 게임 방송을 하는 사람인데 이거 화면 앞에다 내가 이렇게 대고 어떻게 쓰냐고요 그럼. 아니 난 게임을 하는 사람인데. 아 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 쌓이게 하네. 좋긴 뭐가 좋아. 그러니까 케일.
아니, 내가 녹즙기 휴롬된 느낌이었어요, 제 자신이.
서로서로 한 입씩 했기 때문에. 자, 짬발대전.
너도 짬발 나도 짬발. 너만 하냐?
그죠?
이게
짬발 가다면
나도 한다.
아, 서로 짬발
짬발 들어가죠.
이게 뭐야?
짬발 짬발 짬발.
뭐야 이게? 짬발 짬발 짬발.
자, 내주면 안 되죠. 이제 그만 내줘야 돼요. 이제 짬발.
자존심 대결이죠. 오, 마운트 들어가면서 마운트 죽었어요!
자, 이거 교통사고 나갔죠. 빼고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죽었어요!
결국 노경행.
나이스 있다. 콤보에서 발 막 누르는 모습 windmill까지.
자, windmill.
거리를 벌리나요? 쌍장 쌍장 스텝 스텝.
쌍장 메타. 이거 피했어요.
우와, 그래서 다 피했어요.
먹혀요, 먹혀요.
다 피했어.
이것이 무지성의 니다.
아, 스텝 확실합니다.
아, 레이자트.
역시 전설의 스텝.
다시 불쌍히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근데 에너지가 많이 남고 사실은 이제 잔디 선수는 에너지가 얼마 없는데 쌍장 조심하셔야 되고.
아직 제가 유리하죠?
자, 몰아붙여야죠.
스텝 가나요?
그렇지.
소윤스텝, 소윤스텝, 소윤스텝.
하는 모습. 스텝.
모든 걸 피해주겠다. 지금 아처쪽도
이건
버티는 모습이
따라오고 있어요. 박잔디 선수.
되는 것이 아니다.
자, 싸움에 스텝.
잘해주는 뭔?
이야, 받아라!
이거 뭐야? 맞나?
자, 이거 아니에요.
살았어.
자, 이거 아직 경기 안 끝났어요.
살았어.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
제발!
나만 없어 고양이 다 있는데 고양이 고양이 갖고 싶다 고양이 나만 없어 고양이 다 있는데 고양이 냐우냐우냐우냐우냐 갖고 싶다 고양이
나만 없어 고양이.
아니 잠깐만 한 번만 내 눈을 바라볼래.
아, 고양이 꼬리 같은 것도 있잖아. 너무 좋다. 오. 발정난 암캐 같으니라고.
니네가 맨날 괴롭혀서 스트레스로 거기 두덩이 온라인에서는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줘서 여자인 척 좀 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그게 나빠?
젠장,
거기서는 좀 여자인 척 해주면 아이템도 사주고 사냥도 해주고 해서 여자인 척 좀 했다.
젠장.
니네가 나 괴롭혔잖아.
그래,
니가 잘못했잖아.
난 널 동료라고 믿었는데.
리액션으로 MC몽이한 발 엉키.
이거 봐!
사장님 노래 듣다가 갑자기 소리가 안 들리길래 뭔가 싶더니 고막이 흘러내렸지 뭐예요.
아, 그냥 터져 죽어버리려. 평소에 TMI 잘하면서. 그건 맞아. 그런 의미로 오늘 저의 브라색은 검은색입니다. 오늘 저의 브래지어 색은 검은색입니다. 그리고 팬티는 검정 하양 지브라죠.
겁나 커 크크크크크크크.
나 빵댕이 존나 커, 나도. 빵댕이 개 크지, 나도. 나도 핫빵댕이 하지.
너 들었어.
살아남을 수 있겠어요?
하이로 나갈 수 있죠?
지져도 뭐 상관없긴 해.
와, 나 미쳤는데 방금?
어, 뭐야?
사람들을 미워하는 것 추억 속 너에게 못된 일이란 알 수가 없어. 이렇게 너를 그리워하는 날 알고 있는 나에겐 하나뿐인 걸. 너 때문에 아파하는 걸. 널 잊으려고 노력해봐도 잘 안 돼. 널 미워하는 걸 Too hard 너무 어려워. 날 몰라준 너도.